단기매매 차익 목적으로 취득한 상장 주식에 대한 거래 보고서라고 되어 있죠. 결국 단기매매 증권을 의미하는 겁니다. 5월 10일 날 매수 1000주를 했어요. 7,000원이고 매매 대금이 700만 원이네요. 주당 단가가 7,000원이죠. 그리고 거래 수수료는 우리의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서 500주를 매도했네요. 7,500원에 매매 대금 우리 375만 원이죠. 여기에 거래 수수료가 발생했어요. 거래 수수료를 차감한 잔액이 우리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이렇게 했죠. 결국 우리 취득가액은 얼마? 우리 7,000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처분가액은 500주 곱하기 7,500원 게 375만 원이죠. 여기서 75,000원 거래 수수료를 차감한 367만 5천원이 처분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처분 손익을 계산할 수가 있죠. 우리의 처분 손익은 처분가액에서 지금 취득가액 요게 장부가액하고 일치하죠. 350만 원, 즉 500주니까 반 350만 원이 되는 거죠. 따라서 17만 5천 원에 대한 처분 이익이 발생했어요. 따라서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350만 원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통예금에 367만 5천 원, 그 다음에 대변에 우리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 17만 5천 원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는 거죠.